모든 사람이 다 원하는 게 있어요. 그게 뭔지 아세요? 이것만 하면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. 다들 이걸 너무 원하는데 받기 힘들거든요. 그런데 난 이걸 줄 수 있어요. 그게 뭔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사람들이 원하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? 아마도 돈을 제일 먼저 떠올리셨을 겁니다. 고상하게 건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. 이런 것들도 무척이나 원하는 건 맞아요. 근데 이런 것들은 내가 줄 수 없죠. 상대방이 원하는데 내가 줄 수 있는 거, 그게 뭘까요? 그건 바로 칭찬입니다. 칭찬은 내가 얼마든지 줄 수 있어요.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죠. 칭찬을 들은 사람은 돈도 얻을 수 있고 건강도 가질 수 있어요. 칭찬에는 그런 막강한 효과가 있거든요. 최근에 칭찬받은 적 있나요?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. 아마도 떠오르지 않으실 겁니다. 누군가에게 칭찬받는 일이 참 어렵죠. 그렇다면 최근에 칭찬한 적은 있나요? 주변 사람에게 칭찬한 적 있으세요? 역시나 나도 칭찬한 적이 없을 겁니다. 나도 한 적이 없으니 받은 적도 없는 거겠죠. 칭찬의 가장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? 돈이 들지 않는다는 겁니다. 아무런 수고도 들지 않아요. 상대방을 칭찬만 해도 오는 또 다른 효과가 있어요. 그건 바로 나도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죠. 남을 칭찬했는데 내가 기분이 좋아진다? 믿기지 않으세요? 칭찬을 많이 안 해서 그래요. 칭찬을 해보면 제 말이 믿어지실 겁니다. 칭찬을 해본 사람은 그 기쁨을 알거든요. 칭찬받은 것만큼이나 좋아요. 칭찬받은 사람은 큰 힘을 얻게 되죠. 나를 칭찬한 사람에게 신뢰가 생깁니다. 어렵고 힘들 때 받은 그 칭찬 한마디 평생 고마워하게 됩니다. 못 믿겠으면 해보세요. 칭찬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. 사람들은 칭찬에 인색해요. 대신에 내가 하면 됩니다. 칭찬받고 싫어할 사람은 한 명도 없거든요. 그때부터 사람들은 날 좋아합니다. 내가 한 거라곤 칭찬이 전부였는데 말이죠. 내가 하는 칭찬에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까요? 그런 사람은 지금까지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. 오, 오늘 스타일이 멋진데? 라는 말만 해도 됩니다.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. 또 괜찮아요. 이런 말 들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집니다. 나랑 이야기하는 것도 즐겁겠죠? 한국 사람들은 유독 칭찬을 어색해합니다. 무척 쑥스러워하죠.
거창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가볍게 하세요. 무게 잡고 대단한 걸 칭찬하려 하지 마세요. 아주 사소한 걸 칭찬하세요. 기분을 좋게 해주고 힘을 샘솟게 만들고 뭔가를 하게 만들고 미소를 짓게 만드는 칭찬. 무엇보다 칭찬은 부메랑 같습니다. 부메랑은 언젠가 던진 사람에게 돌아옵니다. 당신이 먼저 시작한 칭찬은 언젠간 돌아옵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 칭찬합니다. 여러분의 칭찬 덕분에 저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단 한 명에게라도 칭찬하는 하루 되세요.